카페 들어가면 찍을 거 아닌가요?
아니야, 카페에서는 아무래도 케이크를 파니까 못하고 이따가 거기 가가지고 응.
밥 먹으러?
짜란.
짜란. 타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우리?
여기로 들어가면 로우필름 카페가 나와요.
너무 행복해. 아, 진짜 재밌겠다.
고양이가 오는데?
아니, 고양이가
야옹아. 안녕. 간다. 왜 울어? 야옹아. 헐. 야, 어떡하지? 나 고민되네. 이게 뭐야, 미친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데려가자. 너가 파란색 할래? 빨간색 할래?
나 빨간색.
내가 파란색 할게. 그래서 내가 이건 너 줄게. 내가 이거 너 줄게.
아, 진짜?
어. 아, 여기가 데키라떼 그거네. 내가 너한테 보여줬던 거.
데키라.
아, 데키라떼도 마셔보고 싶은데.
데키라떼도 너 마실 수 있겠어?
아니, 이거 저거는 그냥 너 줄게. 널 주고.
어머.
왜냐면 용복이니까.
Oh my god.
저 블루 레모네이드 하나랑 네. 데키라떼 하나 주세요.
데키라떼랑.
왜? 아, 민망해서.
왜 갑자기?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 색감이 안 담기는 게 너무 속상한데. 굿즈로 교환을 해주신대요.
하나만?
어, 이거만 스티커 붙어있어.
Oh my god.
헐, 야. 이게 무슨 일이고.
미칠 것 같아.
아. 어, 이게 뭐야?
아, 개미 몰랐어.
여기 있는 줄. 나 지금 애플워치 차고 있었으면.
야, 용복이한테 메시지를 적어달래. 귀여워.
아, 나 보고 싶어. 선물이요. 감사합니다. 미칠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갖고 할 때 써야겠다.
아, 띵 소리 나.
My God.
너 동영상 보내줘.
응?
아니, 나 내가 여기서 놀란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
어?
Oh my God. 이게 뭐야?
야, 미친. 이거 잘했다. 아니, 내가 이것 때문에 놀랬다니까?
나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너무 좋아. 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내가 잠깐만. 내가 원래 저 노래를 진짜 좋아하는데. 아, 미친. 귀여워.
웅냥냥
문델리시는 아니라 그린 티 라떼.
근데 커플도 진짜 예쁘다.
응.
네. 마카롱, 어머 어머, 마카롱 두 개랑요, 생메이커 하나요. 미친. 아메리카노.
무너져도 너랑 엮여야만 되겠다는 그런 뜻인가 봐. Oh my.
아, 개섹시하다, 개섹시하다. 와.
Oh my.
와, 미친. 미쳤나봐.
도라이야.
JYP hi.
Hey.
Hey. 짠.
이거 또 떨구지 말고.
렌니키야 hi. 스테이 hi. 야, 미친.
My God.
와, 쪽지 마.
오잉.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요? 잠깐만. 같이 찍어. 같이. 네. 라면 찍었다.
레니카 볼게.
그러니까 뽀기랑 지성이랑 승민이.
용복 약간 노란
뽀기 뽀기.
파란색을 여기다가 가운데다 놓고, 아니
붙여붙여.
찍고 있어요?
네.
어머, 색깔이 예뻐.
어머, 다시 붙이세요. 야, 손 조심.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성이, 용복이, 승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됐어, 됐어, 됐어.
승민아, 노래해줘서 고마워. 너가 노래 안 했으면 노래 들을 노래가 없었을 거야. 어머. 나도 잘해.
정말 사랑해.
잘해. 녹화하는 거야. 녹화하는 거야.
사랑해. 사랑해.
잘하지. 잘하지 않아? 나 이거 추천받았어, 나.
나 누구한테 추천받았어?
내가 이거 장기자랑으로 했던 말이야.
어디서 장기자랑으로 했어?
내 친구들. 나 이거 잘한다고 들려주고서.
고개를
고개를 뚝뚝. 진짜 내 꼭 써줘. 창빈, from 창, 아니, to 창빈,
창빈.
꼭 올려줘.
창빈아, 내 친구가 너의 랩으로 장기자랑을 해서.
야, 99년 한번 모이자. 구구 모이자고.
보고 모이자.
야,
야, 1학년 8반 모여.
트리생도 구구주가 있는데. 우리도 한 구구주 해가지고 모여야 되는 거 아닌가.
아, 트리생도 구구생이 있는데.
아, 그 기본은 99학번이지만 우리는 99년생이니까.
그치, 비둘기 년생이잖아. 9999.
까마귀 비나.